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엔에이 드라마 나의 해리에게 삼 화 사 화 몰아보기를 준비했습니다. 주은호와 그녀의 또 다른 인격인 주혜리의 갈등이 점점 깊어지는 이 에피소드에서는 은호의 복잡한 심리와 주위 인물들의 관계가 주요 포인트로 그려졌습니다. 취재 중 은호는 냉동차에 갇히게 되고 그녀의 동료가 이를 정현호에게 알립니다. 현호는 급히 현장으로 달려가 은호를 구출하지만 은호는 그에게 다음부터는 절대 오지 마라고 차갑게 선을 그으며 관계를 정리하려 합니다. 현호와 은호 사이의 감정은 여전히 복잡하게 얽혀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은호는 현호에게 키다리 아저씨 역할 그만하라며 핀잔을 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호는 은호를 신경 쓰는 모습을 보입니다. 은호는 자신을 계속 도와주려는 현호의 태도에 반감을 느끼지만 현호는 은호에게 자꾸 끌리는 마음을 억누르지 못합니다. 이들의 감정선은 더욱 꼬여가고 있습니다. 주혜리의 등장. 냉동차 사건 이후 은호는 강한 스트레스를 느끼며 또 다른 인격인 주혜리가 서서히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혜리의 등장으로 주은호의 내면 갈등은 한층 더 깊어지고 그녀는 자신이 두 인격 사이에서 균형을 찾지 못한 채 점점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강주연과의 관계도 눈에 띕니다. 주연은 은호와 은근히 가까워지며 그녀의 복잡한 상황을 알게 됩니다. 주연은 형을 잃은 아픔을 안고 있으며 은호의 상처와 감정선을 이해하려고 노력합니다. 이 둘 사이의 서사가 서서히 깊어지며 혜리와 주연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지 기대를 모으는 부분이었습니다. 국장과 직장 내 갈등. 주은호는 직장에서 또 다른 위기를 맞습니다. 국장은 은호의 자리를 위협하며 그녀의 발음과 태도 등을 트집 잡아 젊은 후배 아나운서를 그 자리에 앉히려 합니다. 은호는 이 상황에서 좌절하지만 끝까지 버티며 맞섭니다. 은호는 자신의 인격이 분리되면서 기억을 잃고 그 사이에 혜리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중입니다. 혜리는 주연과 점점 가까워지며 현실에서 행복을 찾고자 하는 마음이 강해집니다. 주혜리는 자신이 행복하다는 이유로 은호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으며 이 과정에서 두 인격의 갈등이 더욱 뚜렷해집니다. 한편 정현호는 은호를 여전히 신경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은호는 그에게 거리를 두려워하고 현호의 도움을 차갑게 거부합니다. 현호의 입장에서는 은호가 여전히 중요한 존재이지만 은호는 자신만의 길을 찾고자 애쓰는 모습을 보입니다. 사화에서는 강주연의 가족 이야기가 중심을 이룹니다. 주연의 형인 강세현은 가족에게 아버지 같은 존재였으며 주연에게는 롤모델 같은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세현은 주연의 임관식에 참석한 후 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되죠. 이 사건은 주연에게 큰 충격과 상처를 남기고 그는 형의 꿈을 대신 이루기 위해 아나운서가 되었지만 여전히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주혜리는 주연의 엄마를 만나 그녀를 위로하며 주연과 더욱 가까워지게 됩니다. 해리가 살아있다는 건 좋은 거예요 라고 말하며 주연의 가족을 위로하는 장면은 감정적으로 강렬하게 다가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주연과 해리의 관계는 한층 더 깊어지며 앞으로의 서사에 대한 기대를 불러일으킵니다.
후반부에서는 은호가 워크숍 중 동생 해리가 실종된 숲을 지나며 과거를 떠올리는 장면이 그려집니다. 은호는 동생을 강제로 졸업여행에 보냈던 죄책감에 시달리며 그날의 기억을 떠올리죠. 이 장면에서 은호는 자신의 선택이 동생을 위험에 빠뜨린 것은 아닌가 하는 깊은 자책감을 느낍니다. 이 장면은 은호의 내면 갈등을 극적으로 표현하며 앞으로 그녀가 어떻게 이 갈등을 해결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